네, 지금 시간은 이른 아침 6시 약간 전 5시 한 50분 정도 되는 시간입니다. 예, 오늘 날씨는 구름만 약간 끼어 있는 아주 괜찮은 날씨입니다. 예, 바람도 없고 적당한 아직 이른 시간이라 그렇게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은 5월 초에 쾌적한 그런 아침입니다. 지금 말 4마리가 있습니다. 말 4마리가 초원에 방목돼서 여기서 잠도 자고 계속 지내는 그런 말들인데 지금 이른 아침에 일어나서 풀을 맛있게 뜯어먹고 있습니다. 말마다 말이 굉장히 예민하고 겁이 많은 성격인데 그것도 말마다 성격이 다 다릅니다. 어떤 말은 겁이 <laughs> 너무 많고 어떤 말은 아주 당당한 포스를 가지고 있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특히 암컷보다는 수컷이 좀 더 당당한 그런 면이 있습니다. 눈빛이 좀 다릅니다. 여기 세 마리가 있는, 여기 네 마리가 있는데 네 마리가 어떻게 좀 다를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들은 냄새로 어떤 상황을 파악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개도 마찬가지지만 말도 그러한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누가 다가가면 냄새를 통해서 상황도 파악하고 상대방도 파악하고 그러한 경향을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다가가도 우선 냄새, 콧구멍을 먼저 들이댑니다. 콧구멍을 들이대서 냄새를 맡으려고 하는. 그 다음에 자, 한번 하겠습니다. 예. 제가 다가가면 이 말이 자, 안녕. 예, 콧구멍을 들이대죠. 예, 냄새를 맡고 그리고 콧구멍으로 콧김을 한번 훅 붑니다. 콧김을 훅 불면 그 뜨끈뜨끈한 말의 콧김이 전달되는데 후끈후끈하면서 뭐라고 불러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느낌. 예. 예, 냄새를 맡으면서 예.
자, 어이구, 잘 먹네. 뭐야? 뭐야? 예. 자, 네, 또 <laughs> 코를 구멍을 또 들이댑니다. 네. 뭐야? <laughs> 어이, 어야, 어야. <laughs> 예. 이 말은 좀 적극적입니다. 네. 어우야, 또 이제 호기심이 생겨서 또 이제 코를 들이댑니다. 예. 오, 방금 콧김을 뿌렸는데. <laughs> 자, 너도. 예, 이 말은 조금 겁이 좀 있어서 약간 피하는, <laughs> 얘는 좀 적극적이고 적극적으로 다가옵니다. 적극적으로 다가와서 코를 들이대고 냄새를, 으이야, 야, 장난하지 말고. 장난기가 좀 있는 말입니다. 예. 자, 어야, 어야. <laughs> 예. 자, 이 말은 또 보겠습니다. 이 말은 약간 경계가 심이, 오, 예, 이제 또 드디어 이제, 예, 예, 좀 경계를 풀고, 예, 냄새를 맡고 있습니다. 예. 예.